나는 flirting이든 뭐든 그냥 내가 아니다 싶으면 완전 단호하게 대놓고 딱.
철벽.
한번 어쩌다가 만나야 되는 일이 있었어. 단둘이 이렇게 밖에서 만났었어. 근데 그분을 이렇게 만났는데 너무 싫은 거야. 근데 그 사람은 이제 날 좋다고 엄청 티를 내는 사람이었어. 나도 알고 있는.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만나고 헤어질 때 아, 뭐 이제 다음엔 언제 만날까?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거기서 대놓고 다음에 우리가 왜 또 만나?
아, 동갑이어서.
같은 동갑이었어가지고 우리가 왜 또 만나?
아, 그러면 뭐.
그냥 오늘이 마지막 잘 가야지. 그러고 그냥 끝.
오, 깔끔하다. 멋있다.
뭔가 내가 아니다 싶으면은 거절을 완전 확실하게 하는 것 같아. 여지 한 개도 안 주고.
INTJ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있을까? 너가 생각하는 INTJ.
되게 어렵다고 다들 말하는 것 같은데 진짜 쉬운 사람이야.
응.
일단 나랑 취향 같은 게 비슷하면은 그냥 약간 마음이 그냥 바로 오케이 사랑해 약간 이게 되는 것 같고, 내가 제일 좋아하는 MBTI는 ENTP야.
아, 취향, ENTP?
특징은 자신감이 매우 넘쳐.
어, 아,
자기애가 엄청나. 근데 내가 조금 짜치는 사람이 싫어.
이렇게, 이런 거 싫다고 리드하고 약간 분위기를 이끄는 사람.
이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이런 사람.
너가 쌉T잖아? 근데 너는 F가 좋다 했잖아.
맞아.
근데 ENTP는 T잖아. 어.
아, 이게 조금 말이 좀 모순되기는 한데, 뭔가 아플 때 너무 또 공감만 해주고 막 너 응급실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옆에서 그냥 어떡해 이러고만 있으면 아니 나 아프다고 좀 해봐 뭐를 하는데 어느 정도 튀어가지고 아 지금 아파?
응. 아. 음. 아, 뭐. 음.
그러면은 병원에 가자. 뭐 너무 아파? 그러면 응급실에 가야 될 수준이야?
음.
그러면 지금 뭐 부를게? 아니면 내가 차를 가져올게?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차라리 막 옆에서 그래서 좀 어른스러운 사람이 좋은 것 같아.
어른스러운. 꼭 N이어야 하는 그 기준이 있나 해서.
근데 무조건 N이어야 돼.
아, N이어야 돼?
내 뻘소리를 같이 상상해주고 막 열심히 고민해주고 이런 게 있어야 돼.
음. 아.
집에 강도가 들었으면은 어떻게 할 거야?
음. 음.
난 자기 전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잔단 말이야.
오! 하는구나.
<laughs> 이렇게 침대 누워있는데 만약에 강도가 들어왔어.
신기하네.
아, 그러면 침대 밑에 뭐 무기를 숨겨놔야 되나?
<laughs> 어.
혹시 모르니까? 아닌가?
아, 좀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.
창문을 타고 이렇게 좀 바깥에 매달려 있다가 또 사라지면 그때 다시 나와서 신고를 해야 되나?
음.
혹시 공감을 좀 못 하시는 것 같은데.
음. 아, 이게 ST 한계인가 봐. 우리는 상상해봤자, 어? 나 가스밸브 잠궜나? 약간 이런 <laughs> 상상이 아니야.
이라 그냥 걱정 아니야?
그냥 생각, <laughs> 걱정.
예의 바른 사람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약간 예전에 만났던 사람이 있는데 좋은가? 괜찮은가? 이 생각을 했는데 한번 만났는데 밥 먹고 나갈 때나 들어올 때 안녕하세요 아무도 이렇게 받아주지 않는데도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잘 먹었습니다 하고 나가는 그런 모습, 그리고 이렇게 문 잡아주는 모습에서 조금 괜찮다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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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
그리고 그때가 크리스마스 즈음이었어서 명동을 갔는데 사람이 진짜 많았어.
응, 응.
그래서 막 되게 치이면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옆을 이렇게 막아주는 거야.
헉!
그러면서 약간 오,
아니, 이건 예의를 넘어서 너무 복스다, 그 사람.
<laughs> 썸이었어.
연인이어서 썸? 아, 책임지세요. <laughs> 지금 듣는 나까지 설렜어.
그러면 반대로 약간 챙겨주고 싶은 남자한테는 관심이 없겠네.
좀 뭔가 남자로 안 보이는 것 같아.
귀여운 스타일. 아, 좀 테토 스타일 좋아하겠다. 성격 테토.
이게 뭔가 자신의 중심이 확실한 사람. 거기서 되게 확 호감을 느끼는 것 같아.
어,
뭔가 이 사람의 취향이나 그런 걸 보면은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하는데 뭔가 자기 중심이 딱 있어서 취향도 확고하고 뭐 노래 듣는 취향이나 영화 이런 것 딱 확고하고 자신만의 기준이 확실해서 이 선을 넘었다 했을 때 너 딱 이렇게 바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봤을 때 되게 이 사람 되게 괜찮구나 호감을 확 느끼는 경험.
음, 음, 음. 어, 어. 근데 딱 견고한 사람이구나. 그 상대방이 너한테 이렇게 다가와줬으면 좋겠다.
나는 천천히 다가왔으면 좋겠어.
천천히. 근데 이게 티를 내면서 다가오는 사람도 있고 티를 약간 안 나게 다가오는 사람도 있잖아.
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좀 눈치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<laughs> 그렇게 티를 안 내면 모르겠어.
어,
그래서 한 번은 그 다른 그 학교에서 선배가 나를 되게 좋아한다고 모두가 알고 있었는데 나만 몰랐어.
어, 어머,
그래서 선배가 나한테 고백을 할 때까지도 몰랐어.
어머.
그래서 고백을 받고 한 진짜 2분간 뇌정지. 아, 나를 좋아해서 <laughs> 지금까지 그 행동을 다 했던 거구나 했던 거야.
아, 그럼 너는 그냥 착한 선배라서 그렇게 해준 줄 알았어?
되게 착한 선배구나. 재밌는 선배구나.
마음이 아프다.
<laughs> 이제
그럼 진짜 티를 많이 내야겠네. 누가 봐도 알게?
누가 봐도 알게.
대신 이제 너만 알게.
나만 알게.
뭐야 이게. 미션 임파서블 아니야? 그럼 단둘이 있는 데서만 막 나도 좋아한다 이렇게 하고 튀고 막 맨날. <laughs> 초딩 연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해야 될까?
단 술자리가 많을 거 아니야.
응.
그런 술자리에서 뭐 옆자리에 앉아서 몰래 숙취해소제 한 개씩 준다든가.
근데 그럼 넌 또 아이 선배 착하다.
좀
<laughs> 뭐 먹을 거 주는 사람 좋은 사람.
이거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이게 진짜 뭔가 애매모호했어. 이 선배가 나를 좋아하는 건가 안 좋아하는 건가 싶었는데 내가 소주 먼저 풀잔으로 한 잔 다 마시게 돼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야.
응.
그래서 막 아, 어쩌저쩌 하다가 그냥 마셔야겠다 하고 마시려 했는데 갑자기 옆에서 이렇게 막 내가 마시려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진짜 마시려는 순간 이렇게 혼자 이렇게 쓱 가져가더니 자기가 이렇게 뒤로 마시고 딱 하는 거야.
잠깐 이렇게. <gasps> 폭스다.
아, 그래서 그때 그런 부분에서 아, 오케이, 알겠다.
대놓고 티를 내야 되나?
대놓고 연락 빈도는 무조건 많을수록 좋다.
근데 이게 썸 탈 때랑 연애할 때 둘 다?
둘 다.
그냥 많으면 좋아?
응.
어.
왜냐면 나는 썸 탈 때는 더 그렇게 되는 게 난 확신을 주는 사람이 좋아. 확신을 줘야지 내가 좀 맘 편히 좋아하고 만나고 연락을 하고 그럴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차라리 1분에 한 번씩 오는 남자친구 썸남이 낫지.
왜 안 봐? <laughs> 지금 봐. 대답 좀. <laughs> 대답 안 해?
약간 차라리 그게 낫지. 막 5시간에 한 번씩 보내고 그러면은 얘 나랑 뭐 하자는 거지?
아, 약간 밀당처럼.
약간 그냥 좋아할 거면 좋아하고 안 좋아할 거면 그냥 딱 끝내지.
어. 오.
뭐 이리저리 밀당하면서 재고 말고.
오.
재지 마세요.
한번 해보고.
안 됩니다. 그냥 확신을 주세요.
너무 귀엽게 말하는데? 재면 그냥 자로 만들어버린다. <laughs> 이렇게 해야지.
일주일 정도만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약간 이러다가 뭔가 딱 썸이다 하는 그 순간부터는 그냥 좀 재지 말고 뭐 주고 이렇게 하고,
응. 맞아. 받고 주고 받고 주거니 받거니.
이래도 충분히 더 좋아하는 마음이 커질 수 있지 않나.
맞아. 만약에 인티제가 짝사랑을 한다. 티가 나는 행동이 있어. 약간 힌트를 줄 만한.
다들 비웃을 것 같은데. 한 번 쿡 찌르고 도망가기. 그러니까 한 번 티를 확 내고 숨어버리는 거야.
좀 많이 내는구나. 그럼 한 번 낼 때.
한 번 낼 때 그 대신 좀 많이 내는 거야. 예를 들면 뭐 선배가 어디 있단 걸 들었어. 그러면 혹시 커피 한 잔 드실래요? 하면서 내가 커피를 한 잔 사다 주고 그대로 이제 숨어 도망가는 거야.
응. 티가 나네. 귀엽겠는데 도망가면?
그렇게 하면 알아서 뭔가 왔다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더 해자씩 이렇게 찌르기.
만약에 너가 연애를 시작을 했어. 그러니까 질투를 하는 편이야?
나 완전 많은 편이야.
질투가 많아?
어.
아, 그냥 사소한 거에도 좀 질투를 하고.
진짜 사소한 거에도. 그래.
그럼 어느 정도야?
<laughs> 약간 여자면 그냥 다 질투가 나는.
음,
연애보다 우정이 더 오래 갈 걸 뻔히 알아. 친구들, 여사친들 다 멀리 하고 막 연락 끊고 여자친구가 만나지 말래.
음, 음,
빵! 이러면은 너무 그거는 싫어가지고 또 허락은 해주는데 왜 만나지?
음.
왜 굳이?
어,
여자친구 있는데 왜 굳이 걔랑 밥을 먹지?
맞아. 그 시간에 나랑 있지 마, 이렇게?
약간 이런 거. 굳이 여자 사람을 만나야 돼? 그냥 남자랑 만나면 되잖아.
응, 응.
혼자 밥 먹으면 되잖아. 굳이 어디 가야 돼? 이런 거지.
그러니까.
속으로 막 엄청 머릿속에서.
근데 그걸 표현을 해? 아니면 참아?
적당히, 적당히 몇 개씩만.
가끔씩 한 번씩 빵.
아, 가끔씩 한 번씩. 이건 조금 안 했으면 좋겠어. 이건 좀 질투다.
어, 그래도 되게 차분하게 말하네.
이러면서.
아니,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말하는 거 뒤에서 <laughs> 빠!
<laughs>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.
안 잡아. 대답. <laughs>
나 할 말 있어. 앉아봐.
인티제는 약간 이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.
확 손절을 잘해. 마음속으로 다 정리하고 그냥 끝낸다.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약간 내가 뭘 했는데 갑자기 왜 나를 끝내자 하지?
갑자기.
약간 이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
저번 이제 예전에 만나던 사람이랑 그 사람한테 3번 정도 기회를 줬어.
음,
마지막 기회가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냥 연락도 막 내가 연락 더 안 하고 걔는 막 계속 연락이 오는데 나는 그냥 그때 말한 5시간에 한 번씩 보내고 그러니까 나와 다른 사람을 좀 많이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INTJ들이 좀 그래서 애초에 이상형부터 나랑 좀 잘 맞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.
음, 음, 음. 그럼 상대방이 이런 행동을 해. 절대 안 만나. 어, 정떨 포인트.
정떨 포인트? 담배 피는 사람.
아,
그냥 확 좋다가도 약간 확 좀 되는 것 같아. 냄새가 너무 싫어가지고 담배 연기 냄새가 너무 싫어서 어쨌든 간에 나랑 만나게 되면은 이제 갔다 와야 될 텐데.
아, 냄새가 싫어서.
그리고 그 혼자 있는 그 시간도 좀 싫고 다음에 갔다 오면 냄새 나는 연기 그런 것도 싫고.
그,
근데 이거 좀 내로남불인데 나는 공유하기 싫지만 남자친구랑 그 정도로 공유한다면 완전 오케이.
어, 어.
약간 보고를 해주면 좋기야 하겠지. 그치?
나쁠 건 없으니까.
근데 우린 바라는 사람은 싫어하잖아. 응.
그렇게 바란다 하면은 내 생활이 없어지고 너무 귀찮아지니까.
응. 응.
좀 어느 정도 연애에 있어서도 자기 생활을 딱 지키는 건 좋은 것 같아.
그리고 약간 신뢰해주는 증거가 그걸 약간 어느 정도 안 물어보는 게 난 신뢰라 생각하거든.
맞아. 음. 음.
얘에 대한 어느 정도의 불신과 의심이 있으니까, 걱정이 있으니까 계속 해묻는데 막 가끔씩만 물어봐주고 내가 먼저 얘기했을 때 뭐 얘기해줘서 고마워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해준다?
그치, 그치. 음.
그러면은 아, 얘 진짜 날 믿고 있구나 하고.
그리고 그 나 때문에 생활이 무너지면은 어쨌든 간에 좀 자기의 이걸 못 지키는 사람 같아 보여가지고 어른스럽지 못하다.
아,
그건 조금 내가 부담스러운 것 같아.
응,
뭔가 나 때문에 막 뭐 해야 돼 했는데 그러면 어 지금 갈게 이러고 뭔가 되게 중요한 걸 버리고 왔어.
응,
그러면 아니 왜 굳이? 뭔가 연애에 있어서 또 효율을 좀 따지는 것 같아.
음.
최근에 또 이렇게 광교중앙역에서 버스가 너무 많이 남아서 걸어와야 된다, 이렇게 걸어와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어 그럼 지금 데리러 갈까? 나도 그쪽으로 가고 있을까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뭐 여기 광교에서 뭐 할 거 있어? 근데 아무것도 없다.
그러니까 굳이 왜 같이.
그러니까 굳이 그러면 왜 오는 거지?
음,
이래가지고 약간 난 그냥 버스 기다리고 갈게 이러고 약간 굳이.
진짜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다. 진짜 F 남자들 만나면 마음고생 심하게 할 것 같아.
근데 그래도 F가 좀 좋다. 그러니까 FT 반반.
마음고생 많이 하겠다. <laughs>
외적도 무조건 테토.
다 통틀어서 테토.
내적도 테토. 근데 좀 앞에 키워드가 붙어야 되는 게 다정한 테토. INTJ들은 다정한 테토를 좋아합니다. 다정한 애 완전 중요 포인트.
다정한 테토. 화이팅! 테토들은 다정해지세요. INTJ들 앞에선.